양지은 예능 울렁증 고백, 잠 못 자고 밥맛 떨어져. 스트레스다. 비스 종합. 엑스포츠뉴스 최희재 기자. 미스트롯 이 진, 진, 양지은의 다양한 에피소드로 시청자들을 즐겁게 했다. 십삼 일 방송된 엠비씨 에브리원 비디오스타 이하 비스는 미스트롯 투 탑세븐 특집 어제는 미스트롯 오늘은 비디오스타로 꾸며진 가운데 양지은, 홍지윤, 김태연, 김의영, 별사랑, 은가은이 출연해 이야기를 나눴다. 이날 양지은의 토크 주제는 우리 엄마 진타러 서울 가시면 이천 원의 기적, 노잼 보세 반란이었다. 양지은은 이천 원의 기적에 대해 팀 미션 할 때 남동생이 노량진 원룸에 살 때라 같이 지냈다. 지하철을 타고 연습을 다녔는데 어떤 젊은 여학생이 와서 얼굴에 복이 많아 보인다고 직접 만든 복주머니를 고르라고 하더라라고 말해 눈길을 끌었다. 이어 그래서 이천 원을 드리고 행운 복주머니를 사왔다. 근데 자꾸 반짝반짝하고 뭔가 달고 다녀야 할 것 같은 느낌이었다며 그 복주머니를 직접 공개했다. 양지은은 마미부 혼자 살아남아서 복주머니를 빤히 쳐다보면서 더 열심히 들고 다녔다. 근데 팀 미션 탈락하니까 또 믿더라. 제주도 집 오자마자 풀어버렸다. 탈락하고 이 주를 힘들게 지냈는데 서울로 오라고 전화가 왔다. 그래서 왔더니 추가 합격이 됐다고 하더라라고 말해 출연진들을 놀라게 했다. 또 양지은은 그때도 제가 비행기 타기 전에 여보 그 복주머니 어딨지? 하고 이걸 들고 왔다며 그리고 와서 진이 됐다고 설명했다. 이에 박나래는 그 복주머니 얼마에 살 수 있냐고 물었고 김숙은 약간 만화나 판타지 영화처럼 노량진 가면 이걸 파는 사람이 없을 거다라며 이거 들고 심야괴담회로 넘어오라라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노잼 보세 반란 주제에 대해서 양지은은 예능 나가면 재미없을 것 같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다. 저 스스로도 위축이 되고 잠도 안 오고 밥맛도 떨어지면서 스트레스를 받았다. 그런데 멤버들이 으쌰으쌰 옆에서 도와주고 칭찬을 해줬다라고 고마움을 전했다. 이어 사랑이가 리액션 해주겠지? 하면서 뭐라도 더 한다며 캐릭터 성대모사와 개인기를 선보였다.
양지은, 은가은, 경연 스트레스, 실사판 펜트하우스, 일화 공개, 입담도, 톱끝, 비스, 엠디리뷰, 마이데일리, 정지현 기자, 미스트롯 투, 양지은, 홍지윤, 김태연, 김의영, 별사랑, 은가은이 재치있는 입담을 자랑했다. 십삼 일 오후 방송된 케이블 채널 엠비씨 에브리원 예능 프로그램 비디오스타는 어제는 미스트롯, 오늘은 비디오스타로 꾸며져 양지은, 홍지윤, 김태연, 김의영, 별사랑, 은가은이 출연했다. 이날 엠씨 김숙은 미스트롯 투 끝나 고용된 멤버가 있냐고 물었다. 은가은은 저라고 생각한다. 예선 때 지금보다 구 킬로그램이 더 쪄 있었다. 막 먹었는데 경연 스트레스로 그냥 빠지더라라고 답했다. 이어 양지은이 손을 들며 저도 구 킬로그램이 빠졌다. 일단 연습량이 많다. 춤을 못 추는데 춤을 춰야 하고 움직임도 많다. 먹어도 머리를 많이 쓰니까 다 소모가 되나 보더라고 말했다. 김의영 역시 자신이라고 답하며 살은 주변에서 많이 빠졌다고 하신다. 그리고 코 붓기가 많이 빠졌다고 해웃음을 자아냈다. 은가은은 제가 어렸을 때 성악을 했었다며 실사판 펜트하우스를 떠올리게 했다. 이어 중학교 일 학년 때 성악을 처음 했는데 소리가 빨리 튀었다. 각종 콩쿠르에서 상을 휩쓸 정도였다. 예고에 진학하려고 했는데 예고 주최 콩쿠르에서 이 등을 했다. 그날 컨디션도 좋고 잘했다. 그런데 한 분이 육십 점을 주셨다고 떠올렸다. 이어 그래서 저희 부모님이 학교로 찾아갔다. 억울하다. 저희 딸이 실수도 안 하고 잘했는데 그쪽에서 녹음해 두셨냐. 미술은 증거가 있지만 노래는 증거가 없지 않냐고 하셨다. 그 학교에 떨어지고 제가 엄마에게 음악을 하지 않겠다고 했다고 해 안타까움을 자아냈다. 이를 들은 출연진들은 일 등이 천서진이었으면 이 등을 했으면 오윤이다. 펜트하우스보다 탑세븐 입성이 최고라며 은가은의 이야기에 빠져들었다. 이와 함께 은가은은 뛰어난 성악 실력을 선보여 출연진들을 깜짝 놀라게 했다. 이와 함께 은가은은 고 신해철을 떠올리며 눈물을 흘리기도 했다. 그는 쇼바이벌 끝나고 본가로 가는 길에 신해철로부터 전화를 받았다. 그때 저는 가수가 되고 싶지 않았다. 전화를 받았더니 짐 싸서 올라오라고 하셔서 그렇게 서울에서 고시원에서 살며 연습생 생활이 시작됐다.
제가 아버지가 안 계신다. 그런 사정을 신해철 피디님에게 말씀드렸더니 내가 너의 아빠가 되어줄게라고 하셨다. 맛집이 있으면 항상 저를 데려가 주시고 도움이 되는 영상을 함께 봤다. 제가 돈이 없으니까 몰래 용돈도 주셨다고 말했다. 이어 그렇게 사 년 정도 생활했고 결국 앨범은 못 냈다며 지금 안 계신다고 그런 이야기를 하냐, 그걸 이용해서 뜨려고 하냐고 하는 분들도 있다. 저는 전혀 개의치 않는 게 그분들은 모르지 않나? 저와 피디님의 돈독했던 추억들이라고 울먹였다. 별사랑은 필리핀에서 제이의 산드라박으로 활동했다고 말했다. 그는 필리핀에서 제이모닝이라는 밴드로 먼저 데뷔했다. 다닐 때마다 제이의 산드라박이 나타났다로 했다. 너무 영광스러운 꼬리표가 붙어 다녔다. 마지막으로 간 게 이천십구 년이다. 코로나십구 터지기 전이다라고 회상했다. 이어 민도로 섬 주민들이 다 나오셔서 카퍼레이드를 세 시간 동안 했다고 해 출연진들을 깜짝 놀라게 했다. 김태연은 학교에 가면 친구들이 양지은 언니가 진이 됐지만 내가 내 마음속 진이라고 해준다. 친구들에게 사인을 삼십칠 장 해줬다. 사인하고 나서 손목 보호대를 차고 다녔다며 학교 생활에 대해 언급했다. 이와 함께 미스트롯 탑 세븐 중에 엄마 같은 분이 있다라며 별사랑을 지목했다. 그 이유에 대해 다들 잘 챙겨주시지만 별사랑 언니랑 성격이 잘 맞는다. 사랑이 언니를 보면 너무 좋다. 진짜 엄마 앞에서도 어머니가 질투를 하든 말든 뽀뽀한다라며 미소를 지었다. 이어 그래서 저희 부모님이 학교로 찾아갔다. 억울하다. 저희 딸이 실수도 안 하고 잘했는데 그쪽에서 녹음해 두셨냐. 미술은 증거가 있지만 노래는 증거가 없지 않냐고 하셨다. 그 학교에 떨어지고 제가 엄마에게 음악을 하지 않겠다고 했다고 해 안타까움을 자아냈다. 이를 들은 출연진들은 일 등이 천서진이었으면 이 등을 했으면 오윤희다. 펜트하우스보다 탑세븐 입성이 최고라며 은가은의 이야기에 빠져들었다. 이와 함께 은가은은 뛰어난 성악 실력을 선보여 출연진들을 깜짝 놀라게 했다. 이와 함께 은가은은 고 신해철을 떠올리며 눈물을 흘리기도 했다. 그는 쇼바이벌 끝나고 본가로 가는 길에 신해철로부터 전화를 받았다. 그때 저는 가수가 되고 싶지 않았다. 전화를 받았더니 짐 싸서 올라오라고 하셔서 그렇게 서울에서 고시원에서 살며 연습생 생활이 시작됐다. 제가 아버지가 안 계신다. 그런 사정을 신해철 피디님에게 말씀드렸더니 내가 너의 아빠가 되어줄게라고 하셨다. 맛집이 있으면 항상 저를 데려가 주시고 도움이 되는 영상을 함께 봤다.
제가 돈이 없으니까 몰래 용돈도 주셨다고 말했다. 이어 그렇게 사 년 정도 생활했고 결국 앨범은 못 냈다며 지금 안 계신다고 그런 이야기를 하냐, 그걸 이용해서 뜨려고 하냐고 하는 분들도 있다. 저는 전혀 개의치 않는 게 그분들은 모르지 않나? 저와 피디님의 돈독했던 추억들이라고 울먹였다. 별사랑은 필리핀에서 제이의 산드라박으로 활동했다고 말했다. 그는 필리핀에서 제이모닝이라는 밴드로 먼저 데뷔했다. 다닐 때마다 제이의 산드라박이 나타났다로 했다. 너무 영광스러운 꼬리표가 붙어 다녔다. 마지막으로 간 게 이천십구 년이다. 코로나십구 터지기 전이다라고 회상했다. 이어 민도로 섬 주민들이 다 나오셔서 카퍼레이드를 세 시간 동안 했다고 해 출연진들을 깜짝 놀라게 했다.